네, 안녕하세요. 친절한 오약사입니다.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동차 키를 어디다 뒀지? 가스를 끄고 나왔나? 핸드폰 어디다 뒀지? 자, 매일 하는 일상을 기억하지 못하는 경우가 자주 있습니다. 수많은 뇌세포가 삼십 세 이후부터 감소하여 기억력 저하의 원인이 되고, 이러한 현상은 노화를 의미하며 스트레스와 음주, 필요한 영양소 부족은 이러한 노화를 가속화시킵니다. 백 세 시대에 맞게 몸도 건강, 기억력도 좋고 치매 없이 뇌도 건강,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해서는 반드시 젊은 시절부터 뇌 건강에 신경을 써야겠습니다. 뇌 건강은 미리미리 관리해야 치매 위험도 낮아집니다. 우리의 뇌는 사이즈는 작지만 실제로 그 하는 일은 열 배가 넘는 업무를 합니다. 즉, 뇌의 혈액산소 사용량이 다른 근육들보다 열 배가 넘습니다. 뇌 기능이 떨어진다는 말은 곧 뇌의 혈액산소 공급이 원활하지 않다라는 뜻이며, 이것은 활성산소나 우리 몸의 찌꺼기들, 독성 물질이 뇌세포를 공격해 기억력 감퇴, 건망증, 치매라는 결과로 이어집니다. 디지털 치매, 영츠하이머, 최근 젊은 층의 기억력 감퇴는 심각합니다. 스마트폰에 의존하는 생활 습관, 직접 기억을 끄집어내지 않고 누르는 단조로운 패턴, 이것이 두뇌 활동 둔화로 연결되는 것입니다. 뇌세포를 건강하게 하려면 규칙적인 운동이 최선입니다. 일주일에 오 회 매일 삼십 분 운동을 규칙적으로 하면 치매 발생 위험은 사십 퍼센트 감소한다고 하니 뇌 건강을 위해서 규칙적인 운동이 최선입니다. 책 읽기, 일기 쓰기, 단조로운 손을 쓰는 작업을 지속적으로 하는 것 또한 뇌 건강에 크게 도움이 됩니다. 뇌의 독성 물질 찌꺼기를 제거하려면 휴식, 명상, 숙면이 중요합니다. 불면증, 우울증, 스트레스로 인해 과도하게 분비되는 코르티솔 호르몬은 뇌의 해마를 쪼그라뜨리고 기억력을 방해하며 뇌세포 기능을 떨어뜨립니다. 이때 필요한 영양소가 바로 우리 몸의 혈관 진공청소기 오메가쓰리입니다. 도로망 수도관이 막히면 안 되는 것처럼 혈관을 통해 혈액이 지나가면서 영양소, 산소, 호르몬을 운반하고 세균을 막고 체온과 수분을 유지해 줍니다. 동맥경화, 치매, 심근경색, 뇌졸중, 심혈관 질환을 일으키는 주 원인이 되는 겁니다. 수도관이 막혀서 물이 잘 안 나오고 그 찌꺼기들이 잘 안 빠져나가는 겁니다. 그런데 오메가쓰리는 이 나쁜 콜레스테롤을 녹여 몸속으로 배출시켜 혈관을 깨끗하고 건강하게 해주고 혈액순환을 개선해 줍니다. 고등어, 참치, 생선에 많은 오메가쓰리를 충분히 섭취하면 두뇌 활동이 좋아져 치매 예방에 아주 효과적입니다. 오메가쓰리는 눈, 시력, 노안을 미리 막는 데 효과적이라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오메가쓰리는 다른 조건들은 다 지나치더라도 반드시 알티지 삼 세대 오메가쓰리를 선택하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 이유는 흡수율과 순도, 유효 성분 함량이 가장 높기 때문에 혈중 이피에이, 디에이치에이의 혈중 농도가 가장 높다는 겁니다. 체내 흡수율이 최고입니다. 한국 식약처에서는 이피에이, 디에이치에이의 합을 오백에서 이천 밀리그램까지 넓게 두고 있습니다. 요즘 고함량, 고용량 하시면서 용량이 높은 것을 찾는 분들을 약국에서 가끔 보는데 혈행 개선을 위해 먹는 오메가쓰리 항상 말씀드리지만 너무 지나친 건 별로 좋지 못합니다. 하루 천 밀리그램 정도 적당량 섭취가 제일 좋습니다. 오메가쓰리를 구성하는 디에이치에이는 두뇌를 직접 이루고 있는 물질이며 두뇌에서 많은 부분을 디에이치에이가 차지합니다. 디에이치에이를 많이 섭취할수록 읽기와 학습 능력이 높아집니다. 오메가쓰리는 체내에서 스스로 합성되지 않아 반드시 건강기능식품으로 보충하셔야 합니다. 이상 친절한 오약사였습니다.